안녕하세요. 저는 경주여고 72회 졸업생, 한국외국어대학교 아프리카학부에 재학 중인 2, 3학번 김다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주여고 72회 졸업생, 성균관대학교 경영학과에 재학 중인 2, 3학번 정유림입니다. 네, 저는 세계지리 시간에 한 환경 문제 해결 영상 만드는 활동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여러 주제를 융합해서 친구들과 주제를 잡고 그 주제를 직접 영상으로 만들어내는 과정이 가장 재미있었고 기억에 오래 남습니다. 그리고 한국사 시간에 여성 독립운동가 발굴하기 활동을 하였는데 비록 수행평가이지만 수행평가를 준비하면서 되게 의미 있는 활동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저는 정치화법 시간에 했던 사회 현상 탐구하기 활동이 가장 기억에 남았는데요. 이 활동에서 커피라는 한 가지 주제를 잡고 인권 혹은 뭐 미디어 같이 다양한 진로 분야의 친구들이 모여서 한 가지 주제를 잡은 옴니버스식 구성을 한 보고서를 작성을 한 기억이 있습니다. 거창한 이름을 달고 한 건 아니지만 친구들이 다들 경주여고 특유의 열정을 가지고 했던 기억이 있어서 저도 정말 열심히 했던 기억에 남는 활동인 것 같습니다.
저는 계열 성장 프로젝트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이 프로젝트 덕분에 좀 평범했던 생기부를 특색 있는 생기부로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고2 때 상경계열을 희망했었는데요. 1차 프로젝트에서는 실제로 기업 분석 실습을 해보면서 좀 생기부에서 중요하면서도 굵직한 활동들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차 프로젝트에서는 빅데이터를 사용해서 여러 분야랑 융합을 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한 기억이 있는데요. 저는 그때 공학, 의료, 경영 이렇게 묶어서 되게 생기부에서 특별한 활동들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계열 성장 프로젝트가 활동과의 연관성을 보여주기에도 좋고 심화성 그리고 구체성을 보여줄 수 있어서 제가 학종으로 이 성균관 대학교에 오는데 가장 큰 도움을 줬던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OWHC라는 동아리를 했었는데요. 그때 저희 동아리에서 가장 큰 행사인 학술제를 하면서 아동 인권에 대한 주제로 학술제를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사실 학술제를 준비하는 2주 동안 정말 힘들고 머리도 정말 많이 싸매면서 친구들이 다들 고생을 했던 경험이 있었는데 학술제가 끝나고 학술제에 참석해준 친구들이 학술제 덕분에 아동 인권 그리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무심코 사용하던 아동들에 대한 그런 편협한 발언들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었다라는 얘기를 듣고 저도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고 고마움을 느꼈던 그런 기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벚꽃데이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벚꽃잎이 흩날리는데 그 밑에서 벚꽃 버스킹을 하고 같이 막 부스 활동을 했던 게 가장 되게 추억처럼 남아있는 것 같아서 기억에 오래 남아요.
저는 음악 시간에 할까요?
너무 눈물 나는 거예요 지금.
울지 마! 저는 음악 시간에 모든 별 기악 수행평가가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너무 <laughs> 진심으로 준비를 하다 보니까 바이올린이나 플룻이나 이제 트럼펫까지 가져와서 친구들이 열심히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저희가 너무 열심히 하니까 이제 선생님께서 여기 경주 여자 예술고등학교냐고 그렇게 <laughs> 말씀을 하셨던 기억도 있는 것 같습니다.
경주여고의 최고 장점은 주도적인 학습 분위기라고 생각합니다. 놀 땐 놀고 할 땐 하는 약간 다 같이 열심히 하는 분위기라서 고3 때 슬럼프가 약간 온 적이 있었는데 주변 친구들을 보면서 다시 힘을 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시와 정시를 동시에 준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내신을 준비하면서 수능 준비도 같이 하기 때문에 좀 모의고사 준비를 따로 하지 않아도 되고 수능에 대한 부담이 줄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엄청난 학구열을 가진 친구들 또한 장점이라고 생각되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학교 차원에서 가지고 있는 수준 높은 프로젝트들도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프로젝트들을 통해서 정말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고 학업적인 부분 외에도 본인 자체를 성장시킬 수 있는 경험도 많이 가질 수 있을 뿐더러 이제 친구들과 함께하는 활동인 만큼 힘듦도 힘듦이지만 좋은 추억을 많이 쌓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이게 경주여고만의 정말 특별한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경주여고를 고른 가장 최종적인 이유는 노는 게 정말 좋을 10대 그리고 고등학교 시절에 사실 저는 주변인들과 환경의 영향을 정말 많이 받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경주여고에 와서 그리고 경주여고에서 제가 정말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해서 경주여고를 골랐고 그 선택에 정말 후회하지 않는 3년을 보낸 것 같습니다.
둘 다 무슨 중학교 출신이죠?
서라벌 여중.
서라벌 여중이요.
지금 생각해보면 고등학교를 너무 고민하지 않고 고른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중3으로 다시 돌아가서 고등학교를 다시 선택한다고 하더라도 저는 이 학교를 고를 것 같습니다. 뛰어난 학습 분위기, 열정 있는 선생님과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다시 선택하더라도 경주여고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저는 경주여고에서 보낸 3년이 제 경주여고 재학 시절 그리고 그 이상인 현재까지도 제 삶의 튼튼한 뿌리가 되어서 정말 많은 영향을 주고 있다고 생각해요. 사실 고등학교 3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정말 자신의 20대가 바뀔 수도 그리고 그 후에 어떤 인생을 살아갈지도 결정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만큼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고민이 좋은 걸음이 되어서 경주여고에서 튼튼한 뿌리를 내린 나무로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경주여고로 오세요. <laughs>
지금 동생도 경주여고 있지 않습니까?
아, 네, 지금 전교회장을 하고 있고 저는 동생도 경주여고에 믿고 보낼 만큼 경주여고에 대한 애정이 큽니다.
중3 여동생이 있는 언니로서 한마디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너무 고민하지 않고 고등학교를 골랐는데 어느 정도의 고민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고등학교의 선택이 대학교를 결정하는 것은 아니기에 고등학교에 가서 어떻게 할지를 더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경주여고를 선택했고 저에게는 이 선택이 좋은 선택이었는데요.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에게 좋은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laughs>